네, 블로우입니다. 즐겜합시다, 즐겜. 상대편 저그저그입니다. 오, 우리 저그 프로. 투저그니까 영혼의 질럿. 영혼의 질럿? 아니면 샘포? 포토 깔아드림. 쨘다고 하셨으니까 딴짓하면 안되고 겁나 쨘다니까 포토를 깔게. 포토를 깝시다. 포토를 깝시다. 아, 상대 고수래요. 뻘짓하면 안되겠다. 그러면은 <laughs> 게이트 하나 하고 포지 짓고 바로 저그 입구 막고 저 입구 막고 테란 입구 막고 해서 one gate 한 다음에 3명의 입구를 아예 다 막아버릴게요. 그리고 드랍 플레이 할 수 있으면 드랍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오, 450대 280에 쩌네요. 요거 포지까지만 짓고 가자. 포지까지만 짓고 가자. 일단은 저거는 위에 올라갔다가 저거한테 지으러 갈 친구고요. 오케이, 1저 속로요? 안 되는데. 제 입구도 맞고요. 일단은 sunken 하나 완성. 오, 그죠? 뭔가 좀 안 풀리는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포토가 없는데? 포토 하나 이제 올라간다. 오케이. 어서오세요. 저는 친구들의 포토를 담당하겠어요. 친구 포토. 여기를 볼라벤이 볼 거니까. 그러면은 저는 친구 포토. 울트라. <laughs> 울트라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셋의 입구를 한번 막아볼게요. 일단은 저그를 최우선으로 막고 제 것도 막고.
저거 최우선으로 막고, 그다음 제 것도 막고, 이 정도면은 조금 시간을 벌었고, 그 다음 핫템을 뒤에다가 숨겨놔가지고 애들 올 때마다 핫템으로 지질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안녕 probe. 아깝고, 그 다음에 zealot을 한번 얘 가서 흔들 수 있으면 흔들어 볼게요. 일단은 흔들긴 흔들어야 되는데 zealot이 없어서 뭐 바이오가 해주겠죠 뭐. 좋아요. Sunken이 one sunken. 지금 뭐 거의 뭐 이 정도 안정적으로 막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좀 더 막아볼게요. <laughs> 테란도 뭐 이 정도면 잘 막았죠 뭐. 오케이. 오. <laughs> 나는 저도 제 거 신나게 막고, 아, 입구를 막아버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이제 테크 트리를 타야 돼요. 이거를 대충 포토로 버티고, 오, 5번 하나 터졌다. 이제 저 저그가 힘을 빼려면, 저그의 힘을 빼려면, 넥서스 하나 더 가고 싶은데? 더 가고 싶으면 더 가야죠. 오케이.
일단 저구들이 도와줄 힘이 없을 시간이죠? 오케이, 좋습니다. 아직 아니야? 갑시다. 나는 몸빵. 나는 몸빵. 이거 뭐 우리 친구들 입구부터 해준 그 보람이 없는데요? 일단은 오, 드론 all kill. 아, 팝에 있구나. <laughs> 35kill 팝에. 일단은 저도 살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지지미를 세팅을 갈게요. 가스를 조금 더 지을 수 있다면 짓고요. 링 엄청 뛰는데? <laughs> 그 다음에 지지미 가스. 가스 캐라고 시킬게요. 시킬게. 잠깐만. 오케이. 가스, 비트, 믿음, 소울. 그대로 JK 김동훈 나타나네. 포토. 응? 그대로 포토키. 뭐야? 뭐야? 응? 누구야 누군지 말해봐 그죠? <laughs> 포토는 나의 생명입니다. 포토는 나의 생명이에요. 내 뒤에 리버를 숨겨놔야겠어요. 뒤에 리버만 숨겨놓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가스. 아, 가스 많이 캔다고 해놓고, 그죠? 지금부터라도 캐면 되죠. 알았어, 안 지을게. 너무 때리네. 그 다음에 테란한테 포토 선물.
나와라 셔틀. 조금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한번 지져볼게요. 여기 왠지 포토를 조금 지어놓고 싶어요. 진짜 울트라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뿌듯한데요? 가스 조금 늦게 캐도 돼. 괜찮아. 저도 이제 방어를 해야겠어요. 지금 친구들 믿고 너무 놀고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질럿 오! 에이, 잘못 들어갔네요. 쟤한테 들어가는 게 아니었는데. 일단은 속업되고 뭐 가스 나오면 가스랜다. 뭐야, 너 왜 이래? 너는 왜 이렇게 모여있어? 아니지? 그래. 그렇게 일하는 척만 하고 일 안 하면 안 돼. 와, 많다. 와, 많다. 네. 망한 것도 같은데? 나 리버 어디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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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우리의 볼라벤이 도와줄 거예요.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걸 때려야 되는데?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오. 오. 얘를 지져야 돼요. 얘를 지져야 돼. 여기서 들어오는 거, 이걸 지져야 되는데? 오, 다행이다. 오, 그나마 다행이에요. 오, 이거 열렸어요. 저의 헬게이트도 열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Temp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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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Templar. 아, 다행이다. 아, Templar. 오. 오, 뭐야. 그 사이 울트라 저 구경도 못하고. 아, <laughs> 여기 들어와서 울트라였구나. <laughs> 좋은 거 봤습니다. 오케이, 덕분에 막았네요. 감사, 감사. 아, 저 아까 뭐야. 그 Templar들 막 기어 들어올 때 진짜 당황했어요. 하지만 덕분에 막았다. Templar를 막고, 포토로 백업해주고, <laughs> 울트라. <laughs> 울트라가 나와서 그래도 다행이에요. 뭐 지금 제가 하는 게 없는데요? 하나 정도는 도망가 있어야겠네요. 이거 지지러 가는 척. <laughs> 울트라 시원합니다. 오케이. 한다면 하는 사람이에요, 역시. 붙을 거 붙어주고요. 센서 해줄 거 해주고. 이미 뭐 바이오가 세팅이 돼서, 바이오를 메카로 전환이 완료가 돼서 크게 뭐 어려운 점은 없을 것 같아요. 잘 맞겠죠 뭐. 와, 울트라 <laughs> 울트라 파워. 이제 여기도 나갔고 프로 하나 남았네요. 이거 어떻게 잡아볼래? 점마. 울트라 파워. <laughs>
It is a good day to die.
울트라 형이 나갈 수 있도록 입구 열어드렸고요. 나머지는 울트라 형이 깼어요. 울트라 파워.
재밌네요. <laughs> 울트라. <laughs> 진짜 울트라 나왔어요. 울트라의 편승한 zealot, 편승 zealot. GG. <laughs> 재밌네요.